근데 독일에서도 트렌드가 지금 벽부형으로 바뀌고 있다.
오래됐죠. 한 십 년 넘었죠.
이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더 여러분들이 벽부형에 관심을 가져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벽부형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이 덕트형과 벽부형 요 차이에서 사실 그냥 가깝게 내가 쉽게 설치할 수 있어, 이것만 생각하면 누구나 다 벽부형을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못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선입견으로 이 덕트형은 뭔가 쫙쫙 빨아당길 것 같고, 벽부형은 요거 하나 갖고서 이게 제대로 환기가 될까? 라는 거기 의구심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예.
그걸 해소, 해소시켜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거든요.
예, 예. 뭐 이제 만약에 이 지금 우리 가온파님 집도 예를 들어서 이 체적이 뭐 삼백이라고 이제 가상을 해요. 그러니까 그 체적은 이제 가로 곱하기 세로 높이, 그게 이제 환기량 아닙니까?
네. 음, 네.
그럼 이제 삼백이라는 이제 환기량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중앙 저-, 집중식도 이제 뭐 삼백오십이나 사백짜리 기계를 설치를 해서 쭉 배관을 해서 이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이제 분산형도 그럼 우리 거실에 다른 건 이제 백십 씨엠에이치죠.
백십이면은 루베 개념 여러분들 아시죠?
예, 예. 루베 개, 예, 예.
루베 개념은 백십 정도면은 그냥 대충 환산하면 가로 세로 오 미터짜리 거실에 높이 오 미터 정도, 그거를 충분히 커버, 커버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상당히 넓은 그런 공간을 환기를 시킬 수 있는 능력이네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방에 들어가는 거는 한 육십 씨엠에이치 정도 되는 거고, 그렇게 이제 분산시켜서 그걸 다 합하면은 그게 이제 삼백 씨엠에이치 되는 거는 이제 같은 개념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중앙 집중식은 삼백오십이나 이제 예를 들어서 덕트에서 손실되는 양을 더 추가를 해줘야 돼요, 사실은.
네. 네.
기계 이제 용량을.
음. 음.
그럼 여기에 필요한 환기량이 삼백이라 그러면 삼백오십이나 사백 씨엠에이치짜리 기계를 써서 이제 이렇게 내보내줘야 되는데, 음. 이제 제일 문제는 뭐냐면 이 기계실에서 저 끝에 있는 방까지 덕트 길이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쵸.
그 원칙으로는 이제 그 덕트 길이도 계산해서 풍량을 중간에서 우리가 이제 이 관을, 그렇죠.
증폭을 시키거나. 네.
관을 이렇게 이제 분배하는 분배기는 있는데 음. 풍량을 정확하게 거기 똑같이 해줘야 되거든요. 저 방에도 육십 씨엠에이치, 요 방에도 육십 씨엠에이치.
음. 음.
이제 그런 게 사실은 국내에서는 좀 시공상의 애로사항도 있고 그런 걸 좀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골고루 우리 분산형 같이 각 실에 골고루 그, 그, 그 실에 필요한 환기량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보면 되겠죠.
음. 음.